Maybe I could be your solace. Maybe I could be something more. Well, baby, it's always summertime. When I'm with you, that's not a lie. Well, maybe you could be my solace. Only 말투가 날 위로해. 내 심장이 막 두근두근 터질 것 같아. 눈이 마주칠 때면 미쳐가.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
맛있지? 응.
우 얼어붙을까봐 그냥 서있어 서있어 걔도 붙어있어 붙어있어.
오늘은 Thanksgiving 다다음 날이고 토요일이고요. 지금 무서방이랑 같이 <laughs> 미안.
어.
진짜 예쁘다. Looks nice on the camera. Looks better on the camera than in person.
많은 사랑 노래들 이런 뻔한 가사를 쓰지만 다른 노래와는 달라. 너를 위해 쓴 게 아니잖아. 선물이 된 노래야. 특별해 특별해. Maybe you could be my solace. Only 말투가 날 위로해. 내
5 feet 11.
5 feet?
5 feet 11? You wanna do it again? 6 feet. That's 6 feet.
6 feet.
When you're not around, the sunlight fades, so don't go. It's only bright when you are near. Seasons come and go, but I don't want this one to go. Just say you'll stay, so we can keep on falling.
So we need some. Oh, we don't need organizer. We have this. Cool. That's toilet.
Toilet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 My summertime.
That's so pretty. 한국에서 오기 전에 저희 오빠가 선물해준 책인데 이미 한국에서 다 읽어가지고 다시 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조성진 앨범. 이거는 저희 어머님이 예전에 사주셨던 레시피북인데 레시피를 잘 안 써가지고 한 번도 쓴 적은 없어요. <laughs> 이사 가면은 써봐야겠어요. 이거는 제가 가져온 막 포스트잇이랑 그런 테이프 같은 애들 한 번도 또 쓴 적이 없습니다. 한국에서도 쓴 적이 없는데 이걸 챙겨와가지고 쓸 줄 알았는데. 아야야야. 제 빈 박스들과 전자제품들 설명서 그리고 얘네 screen protector들은 다 지금 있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이건 무서방 거, 이건 제 거. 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혹시 나중에 팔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안 버리고 놔두고 있습니다. 짐을 또 열심히 싸고 있고, 아무튼 지금 좀 엉망이죠. Thanksgiving 다음날 Black Friday였고 그리고 사이버 Monday까지 해가지고 세일 기간이 쭉 월요일까지 이어지잖아요. 가전제품이랑 최대한 싸게 구매를 하려고 백방으로 알아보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좀 걸렸고 드디어 저희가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할 일 리스트가 있는데 아파트에다가 저희 이제 나간다고 메일 보내기 무서방이 진행을 했고 가전제품 구매를 했고 가구는 아직 못 샀어요. 아마존 gift list는 이제 저희 시어머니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항상 갖고 싶은 거 있는지 물어보시고 그걸 이제 미리 리스트를 받으시거든요. 그동안은 이제 저희가 뭐 갖고 싶은지 제대로 <laughs> 말씀을 잘 못 드렸었어요.
근데 이번 겨울에는 이제 이사를 가니까 쫌쫌따리 필요한 것들이 많잖아요. Organizer부터 쓰레기통, 뭐 하다못해 hand wash 이제 컨테이너까지 이제 다 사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들을 아마존에서 list up을 해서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숙제를 내주셨는데 감사하게도 아마존 gift list도 잘 list up해서 보냈고 이거는 아직 승인을 못 받았는데 11일은 집이 완성되는 날짜고 14일은 키를 받는 날인데 아마 저는 11일에 휴가를 쓰고 14일은 저희가 키를 받는 시간이 늦기 때문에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희 to-do list TMI였고요. 오늘 재택인데 화장을 한 이유는요? 이따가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일찍 퇴근하려고 일찍 일어나가지고 근무를 했고 점심시간에 <laughs> 씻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점심시간 8분 남았어요. 8분 남은 동안 여기 지금 이거 얼른 치우려고 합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 새 물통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 전 물통만큼 잘 쓰고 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오알라 물통. 요즘에 설거지를 맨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고무장갑에 구멍이 났거든요. 근데 아직도 안 사고 있어요. 이사 가면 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금방 할 거를 그렇게 미뤘습니다. 아우. 네, 이제 퇴근을 해가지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신이 없죠? 앞으로 2주 동안은 계속 더 지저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나름. 무서방 만나서 가고 있고 이거보다 더 조그맣고 귀여운 거 구매하려고 했는데 무서방이 이게 훨씬 낫다 그래가지고 예. <laughs> 무서방 취향이고요. 그리고 local 베이커리가 괜찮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네, 요거는 선물로 드리려고 쿠키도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자. So cute.
And the rice bowl is
남편분께서 다 하셨어요. What do you want, 여보씨? Sugar, non-sugar?
I'll take sugar.
Okay. 저희 친구가 이거를 이제 만드셔가지고 저희 남편분이랑 이렇게 4개 싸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이거 저녁으로 돌려 먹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짠. 엄청 맛있어요. 그치? That's good.
This one feels like your style.
Right?
Got a nice little pink color to it. They're all good though.
How much?
Just like a little wave, you know?
Like this?
That works.
How perfect. Yay. Enjoy your question.
고맙습니다.
You put so much effort onto this one. 맛있어. It was excellent.
Thank you for the hot dog.
Thank you.
Thank you.
It's delicious.
저는 한숨 자고 일어났고 사실 오늘은 화요일인데 어제 집에 가봤어야 되는데 안 가봤어요. 왜냐하면 지난 주말에 갔다 왔기 때문에 아마 집에는 이번 주말에 또 둘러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쉬는 날 가지 않으면은 그 일하시는 분들이랑 마주칠 수도 있고 일 다 끝나실 시간에 가면은 너무 어둡기 때문에 주말에 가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이번 주말에 또 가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저는 그러면은 편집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Everything goes white. I can feel the
6시고요. 어제에 이어서 무서방이 오늘 또 쉬는 날이어가지고 엄청 많네. 그래서 같이 가구 쇼핑을 가려고 합니다. 일찍 퇴근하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I can feel the breeze.
아쉽다 이거.
Euphoric delight.
뭔데 예쁘지?
Only you and me. Pour your honey, sickly sweet. Keeps me coming, got me weak. You could kill me, I'd still be. Darling, your number 6 feet deep.
네, 저는 이제 일찍 퇴근해서 집에 왔고 이제 가구 쇼핑을 가려고 합니다. 오늘 휴가 신청해가지고 승인받았고 이것만 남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laughs> I don't know what to say.
Ready? 가자.
Oh, it's real hard to break this habit. It's like I want you 24/7. When I'm without you, boy, I feel sick. Think you work better than my prescriptions. Nothing
저희 시어머니 couch 진짜 괜찮거든요. 지금 여쭤보고 있어요. 어떤 지점에서 사셨는지. 그냥 여기랑 그렇게 멀지 않아가지고 지금 거기로 가보려고 합니다.
feels as good as you do.
Comfy?
If you ever leave, I'll be real sad.
How about the texture?
Let's both hope that it don't get to that.
Your honey sickly sweet keeps me coming, got
It's really soft.
So like that?
me.
Kind of?
Yeah. But we want a little brighter color. 따가워. 미안해.
It's you.
I think so.
My electric queen.
You can go to IKEA too.
I don't have enough time.
He likes this a lot. This is the price. Okay.
I've always wondered what it takes to fill this empty void inside.
가자.
But now I've realized you are what I needed this whole time.
In every photo, you're like smiling.
I've been around, no one else has got me feeling this way. Every minute, every hour I spend is on you every single day. I've always wondered what it takes to fill this empty void.